세상의 종교들은 남성 중심입니다. 여러 종교 중에 특히 이슬람은 지독하게 남성 중심입니다. 우리나라도 유교의 영향을 많이 받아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살아왔습니다. 어느 한편이 중심이 되면 다른 한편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하여 오늘 성경은 남편들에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했습니다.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목숨을 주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사랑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목숨을 주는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내들에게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복종한다는 것은 대표성을 인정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에는 남편이 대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뛰어나거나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대표성을 인정하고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듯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사랑하면 어느 가정에 문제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남편과 아내가 말씀대로 살면 그 가정은 행복합니다. 부부가 행복하게 되는 비밀은 함께 예수님을 모시는 가정입니다.